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사 과 나라 소개. 일 번. 다음은 어느 나라를 상징하는 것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개선문. 개선문은 어느 나라를 상징해요? 프랑스죠. 먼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개선문, 프랑스, 만리장성, 중국, 삼바 축제, 브라질, 성 베드로 성당, 이탈리아, 스모, 일본, 자유의 여신상, 미국, 콜로세움, 이탈리아, 크렘린 궁전, 러시아, 파르테논 신전, 그리스, 피라미드, 이집트. 이 번. 다음은 한국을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사진에 알맞은 이름을 쓰고 이 외에도 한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첫 번째, 뭐예요? 한글이죠. 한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한글, 태극기, 태권도, 무궁화, 인삼. 여러분은 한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또 어떤 것이 생각나요? 어휘와 표현, 상징, 국기, 국기. 한국의 국기는 태극기예요. 국화, 국화. 한국의 국화는 무궁화예요. 국가, 국가. 한국의 국가는 애국가예요.
상징하다, 나타내다. 상징하다, 나타내다. 태극기는 한국을 상징해요. 유명하다, 알려지다. 유명하다, 알려지다. 한글, 한글이 유명해요. 대표하다, 대표하다. 무궁화는 한국을 대표하는 꽃이에요. 대표적이다, 대표적이다. 세계적이다, 세계적이다. 비티에스, 비티에스는 세계적인 가수예요. 떠오르다, 생각나다, 떠오르다, 생각나다. 여러분은 한국 하면 뭐가 떠올라요? 한국 하면 뭐가 생각나요? 문법 하면. 하면은 어떤 걸 들으면, 들었을 때, 어떤 걸 말하면 뭐가 생각나요? 뭐가 떠올라요? 이렇게 사용해요. 일 번, 호주 하면 저는 제일 먼저 오페라 하우스가 떠올라요. 호주 하면, 호주 들으면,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들었을 때 저는 제일 먼저 오페라 하우스가 떠올라요. 그래요? 호주는 캥거루가 더 유명한 것 같은데요. 그래요? 호주는 캥거루가 더 유명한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은 호주 하면 캥거루가 유명한 것 같아요. 호주 하면 캥거루가 생각나요. 이 번, 여름 음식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여름 음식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여름 하면 냉면이 제일이죠. 여름 들으면, 여름 들었을 때 냉면이 생각나요. 냉면이 제일이죠. 냉면이 최고예요.
인도, 타지마할, 떠오르다, 대표하다. 인도 하면 타지마할이 떠오르죠? 네, 맞아요. 타지마할이 인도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인도, 타지마할, 떠오르다, 대표하다. 인도 하면 타지마할이 떠오르죠? 네, 맞아요. 타지마할이 인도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가나처럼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 일 번 중국, 만리장성, 가장 유명하다, 상징하다. 중국 하면 만리장성이 가장 유명하죠? 만리장성이 중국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이 번 이집트, 피라미드, 떠오르다, 나타내다. 이집트 하면 피라미드가 떠오르죠? 피라미드가 이집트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 삼 번 프랑스, 개선문, 생각나다, 널리 알려지다. 프랑스 하면 개선문이 생각나죠? 네, 맞아요. 개선문이 널리 알려져 있으니까요. 사 번 브라질, 삼바 축제, 유명하다, 세계적이다. 브라질 하면 삼바 축제가 유명하죠? 네, 맞아요. 삼바 축제가 세계적이니까요.
여러분, 대화 일을 한번 들어보세요.
십사 과 나라 소개. 대화 일.
로라 씨, 한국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당연히 케이팝이죠.
<laughs> 그렇겠네요. 그런 건 말고 김치나 한복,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 말이에요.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이라. 태극기가 한국의 국기니까 당연히 태극기가 한국의 상징이겠죠.
그렇기는 한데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많죠. 태권도도 있고, 불고기, 남대문, 제주도, 그리고 한글.
아, 맞아요. 한글은 과학적인 문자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왜 물어본 거예요?
다음 주에 한국어 글짓기 대회가 있잖아요. 그때 무슨 주제가 나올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일 번, 여자가 한국 하면 생각나는 것을 세 가지 이상 쓰세요. 여자는 여러 가지를 말했어요. 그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한번 써보세요. 이 번, 남자는 왜 여자에게 한국 하면 생각나는 것을 물었어요? 다시 듣고 대답을 써보세요.
십사 과 나라 소개. 대화 일.
로라 씨, 한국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당연히 케이팝이죠.
<laughs> 그렇겠네요. 그런 건 말고 김치나 한복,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 말이에요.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이라. 태극기가 한국의 국기니까 당연히 태극기가 한국의 상징이겠죠.
그렇기는 한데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많죠. 태권도도 있고, 불고기, 남대문, 제주도, 그리고 한글.
아, 맞아요. 한글은 과학적인 문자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왜 물어본 거예요?
다음 주에 한국어 글짓기 대회가 있잖아요. 그때 무슨 주제가 나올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일 번. 여자가 한국하면 생각나는 것을 세 가지 이상 쓰세요. 케이팝, 태극기, 태권도, 불고기, 남대문, 제주도, 한글. 이 번. 남자는 왜 여자에게 한국하면 생각나는 것을 물었어요? 한국어 글짓기 대회, 대회에 나올 주제를 생각하고 있어서. 같이 볼까요? 로레 씨, 한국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당연히 케이팝이죠. 하하, 그렇겠네요. 그런 것 말고 김치나 한복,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 말이에요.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이라. 태극기가 한국의 국기니까 당연히 태극기가 한국의 상징이겠죠. 그렇기는 한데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많죠. 태권도도 있고, 불고기, 남대문, 제주도, 그리고 한글. 아, 맞아요. 한글은 과학적인 문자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왜 물어본 거예요? 다음 주에 한국어 글짓기 대회가 있잖아요. 그때 무슨 주제가 나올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크. 로라 씨, 한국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당연히 케이팝이죠. 아하, 그렇겠네요. 그런 것 말고 김치나 한복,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 말이에요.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이라. 태극기가 한국의 국기니까 당연히 태극기가 한국의 상징이겠죠?
그렇기는 한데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많죠. 태권도도 있고, 불고기, 남대문, 제주도, 그리고 한글. 아, 맞아요. 한글은 과학적인 문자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왜 물어본 거예요? 다음 주에 한국어 글짓기 대회가 있잖아요. 그때 무슨 주제가 나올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